자, 다 되셨으면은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시면은 redirect 점 rw lecture 점 com 정상적으로 이렇게 redirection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우리가 개발을 하다 보면은 가끔 페이지 redirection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하나의 유알엘로 접속을 했을 때 다른 유알엘로 해당하는 페이지로 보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회사의 이벤트 페이지, 뭐 만료된 이벤트 페이지라든지 옛날 product라든지 이런 식의 여러 가지 경우에서 우리가 URL redirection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이 단순하게 redirection을 위해서 웹서버 클러스터를 구성한 거, 에이엘비라든지 이씨투를 구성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좀 낭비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이씨투 하나만 딸랑 남겨놓기는 고가용성도 필요하고 여러 사람, 여러 유저들이 계속 접속한다면은 부하에 대한 분산도 필요하고 이런 고민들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이 에스쓰리 웹페이지 redirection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활용하면은 serverless 기반으로 별도의 인프라 provision 없이 비용 효율적으로 여러분께서 redirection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쓰리 웹페이지 redirection은 무엇이냐? 아시다시피 에스쓰리는 static hosting 기능이 있는데요. 이 static hosting 기능은 웹서버 없이 static한 컨텐츠들을 웹 형식으로 제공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이 기능 중에 하나가 redirection 기능입니다. 이거는 특정 bucket이나 object에 접근했을 때 지정한 대상으로 redirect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redirect 설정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조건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공사 에러, 원하는 파일이 없을 때는 이씨투 웹페이지로 redirection 시킨다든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외부에서 그냥 단순하게 URL 접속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static hosting을 운영할 때 특정 페이지가 없을 때 redirection 시키는 것도 이걸로 가능합니다. 또 하나는 뭐 move로 시작하는 object에 대해서 prefix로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 접근할 경우 redirection 시킨다든지 이런 식의 여러 가지 다양한 처리가 가능하죠. 그리고 프로토콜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HTTP 혹은 에이치티티피에스로 redirection 시킬 수도 있고 redirect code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삼공이는 임시적으로 redirection이기 때문에 뭐 브라우저 캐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고 매번마다 체크를 하고 삼공일은 영구적으로 움직였다라는 코드이기 때문에 브라우저 등에서 캐시를 해놔서 이 주소로 가면은 무조건 그 유알엘로 가도록 약간 최적화가 이루어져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이런저런 이유로 유알엘로 redirection 시키는 대상이 자주 바뀐다. 그럴 때는 삼공일을 쓰시는 게 좋고 아예 바뀔 일 없이 항상 무조건 거의 대부분 글로 간다 라고 하면은 삼공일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저는 삼공일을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사람들 모른다고 이런저런 이유로 좀 자주 바뀌더라고요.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은 redirection 규칙이란 것을 설정을 해서 적용이 가능한데 뭐 자세한 내용은 생략을 할게요. 왜냐하면 오늘 데모에서는 제가 CloudFormation을 통해서 대부분의 redirection 규칙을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데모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데모는 AWS 강의실로 redirection하는 유알엘을 만들 건데요. 이때 특정 유알엘로 접속했을 때 유튜브 채널로 redirect 하는 인프라를 설정할 겁니다. 이 인프라는 제가 CloudFormation 기반으로 자동으로 설정할 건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Route 오십사 레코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Route 오십삼을 기반으로 HTTPS 설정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데모에서는 여러분께서 Route 오십삼 레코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순서는 에이씨엠을 통해서 public 인증서를 발급받을 거고요. 이걸 기반으로 HTTPS 설정을 할 건데 요걸 발급을 받으신 이후에는 CloudFormation으로 인프라를 구성할 거기 때문에 별로 실습 과정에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참고로 이 CloudFormation template은 제가 공유를 드리는데, 첫 번째는 AWS 강의실 우등생 멤버십이 되시면은 제가 공유를 드리고요. 두 번째는 제가 요즘 홍보하고 있는 AWS 강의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립니다. 공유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현재 이벤트 중이죠? 네, 설문조사 이벤트 중인데 참여하시면 키캡이라든지 커피 쿠폰 등을 드리는 이벤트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질문 답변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들어오시면은 제가 CloudFormation template은 공유 드립니다. 자, 아키텍처는 간단한데요. 클라이언트에서 이렇게 CloudFront를 통해서 에스쓰리로 요청을 보내면은 에스쓰리에서 요 redirection rule, redirection 역, 그 규칙을 통해서 redirection 응답을 설정하는데 그 규칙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hostname이라든지 redirection code, 그리고 프로토콜, 그리고 이 호스트 주소 이후에 슬래시 이후에 들어갈 주소. 우리 주소는 유튜브 닷컴 골뱅이 AWS classroom이죠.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서 response를 만들어냅니다. 이거를 클라이언트한테 전달을 하는데요. 이 클라이언트에서 요걸 받고 요걸 기반으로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redirection 시키는 구조입니다. 되게 간단해요. 그럼 바로 실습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일 먼저 할 거는 먼저 에이씨엠을 통해서 CloudFront에서 에이치티피에스를 활용하기 위한 인증서를 만들 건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ACM 인증서는 버지니아 북부에 만드셔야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AWS 서비스 기반으로 에이치티피에스를 서빙하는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상단에 에이씨엠을 타입하시면은 여기 Certification Manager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버지니아 북부여야 돼요. 당연히 저는 여러 가지 인증서가 발급이 돼 있죠. 왜냐면 이런저런 데모를 했기 때문에. 근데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요청을 누르고 public 인증서 요청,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도메인 이름을 입력을 할 건데 저는 알더블유렉처 닷 컴이라는 도메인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요거와 관련된 정규화된 도메인이 필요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APX 도메인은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와일드카드 알더블유렉처 닷 컴 이거면 충분하겠죠. 그럼 요게 커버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redirect 점 알더블유렉처 닷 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두 커버하기 때문에 이렇게만 입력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DNS 검증을 할 거고요. Route 오십삼에 제 도메인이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걸 사용할 겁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요청.
자, 그럼 새로 고침을 하면 검증 대기 중에 있는데요. 요걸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도메인이 현재 그 인증 중이에요. 근데 이대로 가면 인증이 되는 게 아니라 추가 요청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Route 오십삼 레코드 생성. 그러면 저희는 Route 오십삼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레코드 생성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아무것도 안 보이신다 그럼 취소하고 다시 이렇게 누르시면 보이게 돼요. 근데 참고로 저는 이렇게 이미 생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자동 생성이 됐는데 아까처럼 안 보이신다 그러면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시면 보여요. 그리고 기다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인증서가 발급이 됩니다. 네, 발급이 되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네, 발급이 됐는데 구월 이십사일날 됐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에이알엔입니다. 요걸 복사해 놔야 돼요. 요걸 누르시면은 복사가 됩니다. 자, 그럼 다 됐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CloudFormation을 사용할 건데 여러분이 원하시는 region에 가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 서울 region 사용할게요. 자, 그럼 여러 가지 뭐 stack이 있는데 저는 새로운 stack, 그 다음에 제가 드릴 이렇게 redirection underbar share, 그 다음에 stack 이름은 demo redirect cf, 그 다음에 어, stack 이름도 뭐 그대로 쓸게요. 프로젝트 이름도. 그 다음에 hosted zone name은 제가 Route 오십삼에서 보유하고 있는 그 hosted zone 이름을 쓰면 되는데 저는 이 호스팅 영역에서 가지고 있는 게 알더블유렉처 닷 컴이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 도메인은 실제로 redirection한 유알엘이에요. 예를 들어서 redirect 점 알더블유렉처 닷 컴. 그 다음에 에이씨엠 certification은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든 거, 요거 복사된 거 있죠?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요. 자, 실제로 우리가 redirect 할 호스트 명을 입력해야 되는데 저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유튜브 닷 컴. 왜냐면 제 주소를 보시면 알겠지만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유튜브 닷 컴에서 슬래시 에이더블유에스 클래스룸이죠. 그 다음에 입력하실 게 요 골뱅이 에이더블유에스 클래스룸인데 슬래시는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HTTP redirection code 삼공일을 전 쓸 거고요. 에이치티피에스를 쓸 겁니다. 자, 다 되셨으면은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시면은 요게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왜 그러냐? CloudFront를 provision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왜냐면은 CloudFront 자체는 글로벌로 provision이 되기 때문에 CloudFront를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고 나머지는 금방 될 거예요. 자, 이게 만들어지는 동안에 제가 보여드릴 CloudFormation template을 잠깐 살펴볼 텐데요. 제가 뭘 만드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여기 region mapping 두고요. 그 다음에 파라미터들 입력받은 거 아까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bucket을 하나 만들 거예요. 이 deployment bucket, 에스쓰리 bucket을 만들 건데 이름은 서비스 도메인과 동일하고요. 우리가 아까 만들었죠? redirect 점 알더블유렉처 닷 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시면 routing rule인데요. 우리가 입력받은 routing rule들을 여기다 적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읽기는 public으로 놨고요. 그 다음에 CloudFront를 하나 provision을 해서 우리가 HTTPS support를 할 거고 마찬가지로 DNS 레코드를 설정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요 디엔에스에 들어갔을 때 바로 여기로 갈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람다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뭐 에스쓰리를 넣을 때 제가 항상 같이 넣어드리는 거죠. 요 CloudFormation에서 지울 때 에스쓰리에 뭔가라도 남아있으면은 지워지질 않기 때문에 자동으로 삭제해 주는 건데 사실 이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에스쓰리에다 뭘 넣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template이 완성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잠깐 기다렸다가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프라가 모두 provision이 됐는데요. 제대로 동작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게 redirect 점 rw lecture 점 com. 네. 정상적으로 이렇게 redirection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Postman에서 살펴보면은 이렇게 send를 보내보면은 이렇게 location header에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건 삼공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에스쓰리에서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CloudFormation을 만들었기 때문에 redirect, 네, 이렇게 bucket이 만들어져 있죠. 여기 보시면은 요건 public access가 되어 있고 쭉 내려 보시면은 이렇게 네, 정적 웹사이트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웹사이트 호스팅에서 객체에 대한 redirection 규칙을 설정해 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요건 사공사 유튜브 닷컴에 골뱅이 AWS Classroom 이렇게 잘 돼 있죠. 자, 만약에 우리가 요거를 삼공일로 바꾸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요걸 그냥 업데이트 하시면 돼요. 삼공일. 자, 그리고 전송을 누르면은 요 업데이트는 금방 됩니다. CloudFormation에서 에스쓰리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일 분이면 될 거야, 아마. 자, 업데이트가 됐고요. 자, 이번에 한번 불러보면은 이제 삼공일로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조절이 가능하도록 제가 CloudFormation template을 만들어 놨습니다. 뭐 더 크게 드릴 말씀은 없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말씀드리면은 여기에 요 객체에 대한 요청 redirection이랑 뭐가 다르냐? 요건 좀 더 심플한 버전이에요. 요거는 요 호스트 이름이랑 프로토콜만 선택이 가능한데 이렇게 redirection 규칙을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조건이라든지 좀 더 자세한 내용, 예를 들어서 redirection 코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실 수 있는 차이입니다. 좀 더 간단한 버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이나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